어느 채식의사의 고백 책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올라와서 질문에 답변하는 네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책의 전체적인 내용과 제가 동의하는 부분, 그렇지 않은 부분을 정리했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책에 나오는 인간은 육식을 하지 않고 녹말 음식과 채식만 하는 녹말동물이다 라는 주장에 대해서 그걸 납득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는 책에 나오는 탄수화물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지방으로 변환되지 않고 지방보다 탄수화물의 포만감이 더 길다는 주장에 대해서 그건 역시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를 정리를 했었죠. 앞에 영상 내용 궁금하신 분은 지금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 장 내용인 동물성 식품은 독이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서는 동물성 식품에 많이 있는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 세 가지를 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단백질과 지방은 탄수화물과 함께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삼 대 영양소라고 알려져 있고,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세포막을 형성하는 성분이면서 각종 호르몬의 원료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알겠는데 콜레스테롤은 나쁜 거 아닌가요?
몸에 쌓인 콜레스테롤이 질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나쁘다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음식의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사람은 콜레스테롤을 전혀 먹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매일 간에서 이천 밀리그램에서 삼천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생산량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음식으로 콜레스테롤을 섭취할 경우에는 간에서 생산량을 줄여서 몸 전체의 농도를 맞춥니다. 자, 그러면 내가 먹는 콜레스테롤이 내 몸에 문제를 일으키려면 내 몸에서 하루 생산하는 양보다 더 많은 양의 콜레스테롤을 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몸에서 생산되는 양만큼은 먹는다고 해도 몸에서 생산량을 줄여버리면 농도는 맞춰지니까 과잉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음식에 있는 콜레스테롤은 몸으로 백 퍼센트 흡수되는 것도 아니고 몸에서 생산하는 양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음식 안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건강에 유의미한 피해를 줄 정도의 양을 먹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이런 사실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이천십오 년에 미국과 일본에서는 콜레스테롤 하루 섭취량을 삼백 밀리그램으로 제한하고 있던 기준을 완전히 삭제를 했습니다. 한국에도 알려지면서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의 대표격이었던 계란이 사십 년 만에 누명을 벗었다고 굉장히 떠들썩했었죠.
그렇다면 콜레스테롤은 몸에 왜 쌓이는 건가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정제 음식으로 인한 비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콜레스테롤은 동물 몸 안에만 있기 때문에 식물 안에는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어요. 자, 그러면 식물성 식품만 먹는 채식주의자 같은 경우에는 콜레스테롤 전혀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책의 십 장 내용을 보시면 채식주의자이지만 비만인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든요. 그리고 책에서는 채식주의를 하지만 그 사람이 비만이 된 원인을 정제 음식으로 채식을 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해요. 자, 그러니까 몸에 쌓인 콜레스테롤은 뭐 육식이나 채식 혹은 뭐 음식 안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문제인 게 아니라 정제 음식으로 생기는 게 원인이라는 거예요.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고 동물성 식품 안에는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만 많으니까 영양균형이 맞지 않아서 독이라는 거 아닌가요?
자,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동물성 식품 안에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만 많은 영양균형이 맞지 않는 음식이라는 것도 맞아요. 자, 근데 이것 때문에 동물성 식품을 독이다라고 부른다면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탄수화물과 식이섬유 역시 과하면 좋지 않다는 뜻이고, 야채나 과일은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만 많은 영양균형이 맞지 않은 음식인데 그렇게 되면 식물성 식품 역시 독이라는 얘기가 돼요. 애초에 그 어떤 식품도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항상 특정한 영양소가 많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골고루 먹는 게 건강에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책에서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은 많이 먹으면 병에 걸린다고 나오는데 그래서 독이라는 거 아닌가요?
자, 책에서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몸에서 냄새가 나고 칼슘이 배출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나 담석증이 올 수 있다고 하며, 지방을 많이 먹으면 비만의 원인이 되고 암에 걸릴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콜레스테롤을 많이 먹으면 심장병과 중풍의 원인이 된다고도 얘기를 하죠. 자, 먹는 콜레스테롤과 몸에 쌓이는 콜레스테롤은 연관성이 없다고 영상 앞부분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일단 책의 내용은 저렇습니다. 자, 그런데 과잉 섭취했을 때 병이 생기는 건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영양소가 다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머릿속에 떠오른 영양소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고르신 다음에 인터넷에 과잉 섭취를 검색을 해보세요. 탄수화물, 식이섬유, 비타민, 칼슘, 칼륨, 마그네슘, 아연 할 거 없이 아무 영양소든 전부 다 많이 먹으면 죽거나 병에 걸릴 수 있다는 내용이 나와요. 심지어 물도 과잉 섭취하면 물중독 증상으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한국에서 굉장히 이슈가 됐던 내용 중에 현미 안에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피틴산을 과잉 섭취할 경우에 각종 질병에 걸릴 수 있다. 따라서 현미는 사람을 천천히 죽이는 독이기 때문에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이 나왔던 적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자, 그러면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을 과잉 섭취하면 질병에 걸리니까 독이라고 주장한 이 책의 저자는 현미를 과잉 섭취하면 질병에 걸리니까 현미가 독이라는 이 주장에 대해서는 동의를 할까요? 안 할 겁니다. 과잉 섭취가 문제지 현미가 독은 아니라고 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과잉 섭취가 문제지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이 독인 건 아니에요. 정리하겠습니다. 모든 영양소는 과잉 섭취를 할 경우 건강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모든 음식은 특정한 영양분이 많은 영양 불균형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음식, 모든 영양소가 독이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면 과잉 섭취를 할 경우 건강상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특정한 영양분이 너무 많은 음식이다 라는 이유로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 동물성 식품을 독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납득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럴싸하죠.